자, 804번이야. 부등식 x 더하기 y가 2부터 5 사이를 만족시키는 음이 아닌 정수 xy의 순서쌍의 개수를 물어보지. 됐어? 자, 음이 아니래. 음이 아닌. 자, 앞에서 했어. 음이 아닌 정수 맞지? 우리는 뭐 음이 아닌 정수라고 읽고 뭐라고? 자연수에서 뭐를 합치면 돼? 0 하나만 합치면 돼. 그래서 0을 포함하는 자연수라고 생각하면 돼. 됐어? 자, 우리는 실제로는 뭐 정수라고 하는 게 0이거나 양의 정수 이거나 뭐 음의 정수라고. 음의 정수. 그러면 여기는 음의 정수를 제외하면 나머지 얘네가 남지. 그리고 양의 정수는 뭐랑 같아? 자연수랑 일치하지. 자연수. 그래서 자연수에다가 뭐 0 하나만 합쳐버리면 돼. 따라서 우리는 0을 포함하는 자연수에서 x 더하기 y가 2부터 5 사이인 거를 생각하면 되지. 그러면 당연하게 x 더하기 y가 얼마? 2가 되는 경우와 x 더하기 y가 얼마? 3이 되는 경우와 x 더하기 y가 얼마? 4가 되는 경우와 x 더하기 y가 얼마? 5가 되는 이 네 케이스를 나눠서 각각 구해버리면 되겠잖아. 그래서 x 더하기 y가 2가 돼. 0을 포함해. 그러면 이때는 뭐 한쪽 문자가 두 개면 이것저것 한꺼번에 하지 말고 하나 문자를 고정시켜. 즉 뭐냐면 x부터 고정시키고 하나씩 변해보라고. 0 맞지? 2. 그 다음 뭐 얘 하나를 키워. 1. 그럼 1이면 1이지. 그 다음 2, 0 이렇게 가능하지. 자, 그럼 x 더하기 y가 3이야. 자, x 0부터 시작해. 0, 3, 1, 2, 2, 1, 3, 0 이지. 됐어? 자, 그 다음 x 더하기 y가 이제 4야. 0부터 시작해. 0, 4, 1, 3, 2, 2, 3, 1, 4, 0 이렇게 가능하다고. 됐어? 자, 이제 x 더하기 y가 5야. X 더하기 y가 5인 경우는 0, 5, 1, 4, 2, 3, 3, 2, 4, 1, 5, 0 이렇게 가능하다고. 자, 그럼 각각 몇 개야? 하나, 둘, 셋. 여기 세 개 맞지? 하나, 둘, 셋, 넷. 네 개지. 여기 네 개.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다섯 개. 자, 그 다음 뭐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여섯 개지. 되지? 따라 3, 4, 5, 6 총 합쳐버리면 순서쌍의 개수는 3 더하기 4 더하기 5 더하기 6이야. 됐어? 이렇게 합치면 10이고 이렇게 합치면 8이네. 그래서 총 18개네. 됐나? 됐지? 총 x, y의 개수는 18개라고. 됐어? 됐지? 끝.